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저요? 선생님 아직도 모르세요?
뭐요?
국립청소년미래환경센터의 시그니처 포즈. 짠! 이겁니다.
이게 뭔데요?
이게 뭐냐면요.
만원경인가?
만원경 아니고요. 이건요, 자원순환의 의미를 담은 포즈입니다.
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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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켜콩입니다. 콩순이 선생님, 혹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
네! 오늘은요, 제 동생 생일 다음 날입니다.
네, 오늘은요, 9월 6일 자원순환의 날인데요. 혹시 숫자 96을 거꾸로 뒤집어 볼 수 있을까요?
96을 거꾸로? 69 아닌가요?
네, 맞아요. 이렇게 숫자를 뒤집으면 다른 숫자가 되잖아요. 이렇게 숫자가 순환되는 것처럼 자원도 우리의 노력으로 순환될 수 있습니다.
자원순환의 날은 환경부와 한국폐기물협회 공동으로 매년 지구 환경을 보호하고 자원 재활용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제정한 날입니다.
네, 맞아요. 지구에서 얻을 수 있는 자원이 한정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여러 제품들을 생산하기 위해서 그만큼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고 또 이 과정에서 지구 온난화를 가속시키기도 하죠. 특히 우리가 짧게 사용하고 버리는 일회용 플라스틱의 경우 분해가 어려워서 환경을 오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플라스틱이 무엇인지 한번 파헤쳐보고, 그리고 플라스틱을 활용해서 자원순환 활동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오, 좋아요. 콩순이 선생님, 그러면 혹시 플라스틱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알고 계신가요?
네. 플라스틱의 탄생이요? 아, 플라스틱은 사용만 많이 해봤지 이게 어떻게 탄생하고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세계 최초의 플라스틱은 1868년 미국 하이엇이 상아로 된 당구공을 대용품으로 발명한 셀룰로이드입니다. 그때 당시 당구가 굉장히 유행하는 스포츠였어요. 그런데 이때 당구공을 코끼리의 상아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코끼리의 상아가 점점 구하기가 어려워지자 상아를 대신해서 새로운 소재를 개발하는 사람에게 큰 상금을 주겠다라고 공모를 하게 됩니다.
어이, 저도 참여하시나요?
이미 늦었어요.
아이!
<laughs> 네, 그래서 그때 탄생한 것이 바로 플라스틱의 초기 모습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 이 플라스틱의 개발로 코끼리 멸종도 막을 수 있었고 또 우리 인간들에게, 인류에게 굉장히 큰 편리함을 줬잖아요. 생각해보면 사용하기도 너무 간편하고 의료용품 같은 것도 대부분 플라스틱이니까요.
네, 맞아요. 이러한 플라스틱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답니다. 띵! 네, 이렇게 다양한 플라스틱이 있는데요. 혹시 콩순이 선생님, 내 손바닥 이렇게 한번 쭉 펼쳐볼까요?
네.
이렇게 내 손바닥보다 작은 플라스틱을 뭐라고 할까요?
손바닥보다 작으면 작고 귀여우니까 큐티 플라스틱?
죄송합니다. <laughs> 큐티 플라스틱이요? <laughs>
너무 비웃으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큐티 플라스틱 아니고요.
아이.
바로바로 미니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미니미니 칙칙.
네, 미니 플라스틱은 작단 뜻이죠. 이렇게 작은 플라스틱을 미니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미니 플라스틱은 재활용이 되지 못하고 대부분 버려진다고 합니다. 혹시 콩순이 선생님, 재활용이 선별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네. 재활용 선물이요? 뭐, 잘은 모르겠는데 그냥 기계로 이렇게 슝슝슝슝 분류되는 거 아닌가요?
네, 놀랍게도요. 재활용 선별장에 가면 사람의 손으로 일일이 재활용 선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쓰레기 양은 굉장히 많고 또 컨베이어 벨트는 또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 손바닥보다 작은 미니 플라스틱은 대부분 재활용되지 못하고 그냥 버려진다고 합니다.
정말요? 아, 그럼 그냥 이 손바닥보다 작은 플라스틱은 쓰레기가 되어버리는 거네요.
네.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잘 썩지도 않는다고 하던데.
네, 맞아요. 잘 분해되지 않아서 굉장히 골칫덩어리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요, 이렇게 골칫덩어리 미니 플라스틱을 활용해서 한 번 더 쓸모있는 나만의 반려 플라스틱으로 활용해 볼 거예요.
반려 플라스틱이요?
네, 반려 플라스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와우. 네.
혹시 그러면 오늘 재활용을 해서 플라스틱 키링을 서로 선물해 주는 거 어떨까요? 아, 별로예요?
좋습니다.
아, 좋은 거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서로에게 재활용 플라스틱 키링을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콩순이쌤, 키링 열심히 만들어 봤는데 혹시 콩순이 선생님도 열심히 만드셨나요?
땡! 네!
저 기대해봐도 될까요?
완전 기대해도 되죠.
한번 보여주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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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짜잔! 저는 맹구 키링을 만들었습니다. 짱구는 못 말려에서 가장 귀엽고 깜찍한 맹구.
아, 맹구 캐릭터인가요?
네.
너무 똑같이 잘 그리셨는데요? 여기 앞에 자랑 한번 해주세요.
대박이죠. 이렇게 하는 건가요?
오, 진짜 맹구 같은데요?
제가요?
짱구야, 나랑 놀자.
정말요?
우와, 진짜 멋있다! 키링이 진짜 멋있다!
따봉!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은 어떤 거 만드셨어요? 네.
저는요, 콩순이 선생님에게 선물해 주려고 무려 이 레서판다 키링을 만들었는데요.
네.
여러분께 한번 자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귀엽죠?
네, 좀 멋들어진데요?
네, 이렇게 멸종위기 동물인 레서판다를 잊지 말고 기억해달라는 의미로 제가 콩순이 선생님 선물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Remember me. 여러분, 오늘은 지켜콩과 함께 플라스틱 자원순환 활동을 해봤는데요. 오늘 이 활동을 한 가장 주된 목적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게 뭔가요?
이렇게 버려지는 자원을 다시 한번 쓸모있는 용도로 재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자원의 소중함을 깨닫고 버려지는 자원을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 플라스틱의 사용량을 생활 속에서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고
플라스틱 사용은 줄이고 다회용기 사용은 늘리고
줄이고 <laughs> 지구 속에 한정되어 있는 우리 자연을 보호하고 자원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지켜콩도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지구를 지켰고!
지구를 지켜!